내 맘대로 파오파오. 정글 탐험. 어? 이건 뭐지? 어, 자, 쭉. <laughs> 재밌는데? 친구들, 우리 같이 찢어볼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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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야, 얼룩말이잖아. 어? 이건 뭐지? 좋아, 우리 같이 찍어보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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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건 누구지? <laughs> 목이 긴 기린이야. 어? 이건 뭘까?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laughs> 오! 악어야, 악어. 어, 이번엔 또 뭘까? 한번 불어보자. 후. 다시 불어보자. 후. 후. 오, 무서운 사자다. 다들 어서 도망가. 내 맘대로 파오파오. 알록달록 무당벌레. 파오파오, 어딨어? <laughs> 어, 아, 어, 야, 아, 어, 아, 안녕. 으차, 어, 오, 와, 으차, 어, 아, 우와, 우차, 어, 아, 동그라미가 올라가네. 친구들도 같이 뛰어볼까? 점프 한 번, 쿵. 이번엔 두 번, 쿵, 쿵. 히히히. 다 같이 발굴러! <laughs> 자, 박수 한 번, 짝! 박수 두 번, 짝, 짝! 우와, 알록달록 무당벌레야! <laughs> 우리 한번 불어보자. 하나, 둘, 셋! 후! 다시 후! 와, 우, 어, 어, 포케!
파오파오!
내 맘대로 파오파오. 색깔을 돌려줘. 랄랄랄랄랄랄라. 어? 뭐지? 색깔이 없어졌어.
파오파오, 너 몸이?
이것 봐, 포케.
어?
저쪽으로 가면 색깔이 없어져.
와, 와, 정말 신기하다.
<laughs> 어디, 어디 그럼? <laughs> 짜잔!
<laughs>
짜잔!
짜자잔!
어? 어? 여기 벽이 있어.
어?
포케, 나 갇힌 것 같아.
친구들 도와줘.
박수 한 번. 짝!
와, 파란색이 돌아왔어.
이번엔 높이 뛰는 거야. 쿵!
와, 정말 빨간색도 돌아왔어.
다 같이 발굴러!
어? 얼룩말이 왔네.
안녕. 아, 아, 어,
파오파오.
포케, 나 색깔이 돌아왔어. 어, 어, 어,
어?
내 맘대로 파오파오. 포케의 꿈.
어? 아, 늑대야, 늑대! 아, 늑대! 친구들, 나 좀 도와줘. 박수 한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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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야! 아, 아, 이거 놔줘. 아! 아, 아, 친구들, 나 좀 구해줘. 다 같이 발골라. 와, 어, 아, 아. 예쁜 백조네. 어, 어, 뭐지? 아, 꽃게야, 꽃게. <laughs> 그만, 그만, 간지러워. <laughs>
포케!
어,
왜 그래, 포케?
어, 어, 꿈이었구나.
꿈?
응, 쫓기는 꿈을 꿨어.
뭐라고?
<laughs> 내 맘대로 파오파오. 알파의 솜사탕.
얘는 언제까지 자는 거야?
얘들아.
어?
누가 내 솜사탕을 가져갔어.
솜사탕?
음. 아우, 내 솜사탕.
그럼 다 같이 박수 한 번. 어? 저기 있다.
어? 정말?
<laughs> 어, 꾸!
그건 아니지.
깼구나, 친구.
음, 이건 망원경인데 멀리 있는 걸 가깝게 보여주지. 저건 솜사탕이 아니라 양이라고.
양?
다시 박수 한 번. 어? 저기 있다. 내 솜사탕.
흠, 저건 구름이야. 잘 봐, 눈이잖아. 이건 현미경인데 아주 작은 걸 자세히 볼 수 있어.
오, 예쁜데?
어? 실이 움직여.
우와, 신기하다.
글쎄. 자, 이건 돋보기라는 건데 볼록 렌즈는 뭐든지 크게 보여주지. 이건 개미라고.
개미?
어? 이건 내 솜사탕이잖아.
와, 진짜 맛있다.
내 맘대로 파오파오. 개구리의 한살이. 포케.
파오파오.
어? 어? 이건 뭐지?
글쎄, 음, 하일라 자포니카의 알인 것 같아.
뭐? 좋아, 친구들. 박수 한 번.
우와, 올챙이야, 올챙이.
어디? 이번엔 박수 두 번.
우와, 다리가 나왔어.
자, 이번엔 다 같이 발굴러. 어? 물 밖으로 코를 내밀고 숨을 쉬어. 좋아. 그럼 우리 모두 다 같이 점프 한 번.
빵.
우와, 청개구리다, 청개구리. 개굴 개굴. 폴짝.
폴짝 개굴 개굴. 내맘대로 파오파오. 누구의 집일까? <laughs> 어? 세모네? 포케의 집인가? 어? 어디가? <laughs> 어? 소라게였구나. 음, 어? 거미다, 거미. 어? 오, 오각형 집을 짓고 있어. 어, 이런 거미줄에 몸이 붙어버렸어. 친구들, 도와줘. 다 같이 후, 후, 으악! 아우, 다행이다. 어, 이건 뭐지? 육각형이야. 친구들, 다 같이 박수 한 번. 오, 오, 벌집이었다. 친구들, 다 같이 발굴라. 어? 저건 뭐지? 어? 동그란 딱따구리 집이었어. <laughs> 내 맘대로 파오파오. 꾹꾹꾹 찍기놀이. 어? 이게 뭐지?
글쎄.
친구들, 박수를 쳐볼까?
우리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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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코끼리야! 어, 우와! <laughs> 재밌어! 우리도 찍어보자! 다 같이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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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어? 이건 뭐지?
이, 그럼 우리 간지럼을 태워볼까? 간질간질, 간질간질. 짜잔! 꽃게야, 꽃게! 어? 어디가? 어? 이번엔 또 뭘까? 한번 불어보자. 후, 후. 우와! 문어가 됐어! 아!
깜깜해져 버렸어.
친구들 도와줘! 다 같이 발굴라!
멋진 공작새야!
우와!
어? 어, 파오파오, 네 얼굴 좀 봐. 물감이 잔뜩 묻었어.
<laughs> 포케 너도 마찬가지야. <laughs> 내맘대로 파오파오. 장바구니 속 친구들. 우와,
어? 엄청 큰 바구니네.
뭐가 이렇게 많지? 우리 한번 들여다보자.
그래 그래.
박수 한 번.
<laughs> 우와, 콜리플라워야.
맛있겠다. 아, 어, 깜짝이야.
우와, 양이었구나.
우와, 신기하다. 어, 어디가? 같이 가자. 기다려. 어, 여긴 가지들이 있네.
우와, 향긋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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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이었어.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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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어? 이건 청경채네.
아삭아삭 맛있겠다. 어? 물고기였잖아.
아, 이건 바나나네. <laughs> 이번엔 또 뭐가 될까?
다 같이 발굴러! 우와, 돌고래다, 돌고래!
장바구니 속에 동물 친구들이 가득 있었네.
우와, 신기하다. 내 맘대로 파오파오. 누구의 알일까? 어, 알이야.
누구의 알이지?
우리 박수를 쳐볼까? 어, 발이 나왔어.
다시 박수 두 번. 우와, 병아리가 되었네. 어? 이건 누구의 알일까?
자, 다 같이 발굴러. 어? 뱀이었잖아. 엄마야! 으아! 으아!
어, 또 알이야.
어, 이번엔 뭘까?
무서운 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어? 우와, 거북이다, 거북이!
귀여워.
이건 뭐지? 우리 한번 불어볼까? 후, 후.
우와, 귀여운 물고기야.
어? 어? 우와, 깜짝이야.
어, 이건 파오파오의 알이잖아.
어떻게 된 거지? 어...
레오, 레오, <laughs> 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레오!
내맘대로 파오파오. 어떻게 그릴까?
어? 어? 레오, 나 좀 도와줘.
어?
새를 그리려는데 너무 어려워.
응, 응. 아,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다고. 먼저 동그라미, 날개, 부리. 다 같이 박수 한 번.
우와, 귀여운 새가 됐네.
얘들아!
어?
어, 파오파오, 너도 새를 그릴 줄 알아?
새? 새라면 머리, 몸통, 귀여운 꼬리.
어? 어, 내 새랑은 다르지만 이것도 멋진 새인데 다 같이 박수 한 번. 응?
얘들아, 그림 그리는 거야?
알파, 너도 새를 그려볼래?
좋아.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하늘을 나는 새네. 다 같이 박수 한 번.
새라면 내가 오랫동안 연구했지. 잘 봐. 뚜렷한 부리, 부리부리한 눈, 그리고
우와. 우와. 어.
오, 오!
꾸!
하하, 이 친구 이 와중에 잠이 들다니.
친구들 도와줘. 다 같이 박수 한 번. 우와, 이건 타조야.
정말 멋져.
정말 멋져!
<laughs>
내맘대로 파오파오. 누구의 소리일까?
우와, 날씨 좋다. 이런 날엔 노래 한 곡. 어? 어? 와, 정말 예쁜 소린데? 같이 노래 부르자고 해야겠어. <laughs> 와, 노래를 부른 게 오리 너였어? 아이고, 깜짝이야. 휴. 어? 어? 저기다! <laughs> 어? 어디로 갔지? 어? 우와! 타조 친구, 네가 노래를 부른 거야? 어, 아이고, 이 소리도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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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자, 히, 부엉이 너였구나. 같이 노래 부르자. 아, 부엉이도 아니었어. 친구들 도와줘. 다 같이 휘파람 불기. 어? 어? 응?
어, 레오!
친구들! <laughs> 피리 소리였구나. <laughs> 아.
내맘대로 파오파오. 꾸의 낙서. 어? 꾸가 자고 있어.
그러네.
어서 그려야 해.
아우, 깜짝이야.
꾸 깼구나.
그런데 뭘 그린다는 거야?
내가 사라진 동물들을 그리고 있었지. 자, 보라고. 짜잔! 예, 이게 뭐야? 누가 내 그림에 다른 그림을 그려놨어.
괜찮아, 꾸. 우리 함께 네가 그린 그림을 찾아보자.
이건 코끼리인가?
코끼리랑 비슷하지만 지금은 사라진 동물이야. 길고 구부러진 송곳니, 털이 긴 게 특징이지.
길고 구부러진 송곳니.
털이 길다고?
아, 알겠다. 다 같이 박수 한 번.
맞았어. 이건 매머드란 동물이야.
그럼 이쪽에 이건?
이건 부리가 아주 크고 아래로 휜 것이 특징이지.
부리가 크고
아래로 휘어졌다고?
그럼, 그럼 다 같이 박수 한 번.
맞아. 이건 도도새야.
뭐, 이건?
이건 머리와 어깨 쪽에만 줄무늬가 있는 과감한 동물이야. 아주 신기하지?
하지만 꾸, 이건 똑같이 생겼는데.
뭐, 뭐라고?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알파!
<laughs> 네가 얼룩말을 그리다 잠든 줄 알고 내가 줄무늬를 그려놨지.
이건 얼룩말이 아니야. 과가라고 과가.
미안해.
내맘대로 파오파오. 꾸의 수수께끼.
어? 꾸가 자고 있어. 꾸, 일어나.
아,
꾸, 미안하지만 길 좀 비켜줄래? 도토리를 주우러 가야 해서.
그렇다면 내가 낸 수수께끼를 풀면 길을 비켜주지.
어? 수수께끼?
가리면 잘 보이고 치우면 안 보이는 것은?
어?
친구들, 다 같이 박수 한 번. 가리면 잘 보이고 치우면 안 보이는 것은 바로 안경. 아하! <laughs> 너희 못 지나가.
어?
좋았고,
내가 내는 문제를 못 맞추면 네가 길을 비켜줘. 응? 개 중에 가장 아름다운 개는?
개? 어, 요크셔 테리어? 땡! 푸들! 땡!
정답은 무지개야. 어서 비켜줘.
응. 감으면 보이고 뜨면 사라지는 것은?
꾸!
좋아, 힌트를 주지. 음, 보인다, 보인다.
힌트를 준다더니 이봐, 꾸!
음, 사라졌다.
아, 알았다. 감으면 보이고 뜨면 사라지는 거라면 꿈이야, 꿈.
응, 응, 응. 지나가도 좋아.
야호!
안녕,
안녕, 꾸.
내맘대로 파오파오. 숲속의 비밀. 숲에 오니까 정말 좋다.
<laughs> 진짜 재밌어.
어?
히짜.
아, 조심해, 레오.
어?
어?
하마터면 밟을 뻔했어.
여긴 낙엽밖에 없는데?
숲에는 자세히 관찰해야만 볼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 자, 그럼 다 같이 박수 한 번.
어? 개구리다.
하하, 귀엽다.
에, 귀엽다.
여길 봐. 여기에도 숨어있는 친구들이 있어.
여긴 정말 나뭇잎뿐인걸?
<laughs> 그럴까? 친구들 도와줘. 박수 두 번.
<laughs> 애벌레들이 숨어 있구나.
그럼 여기에도 뭔가가 숨어 있는 걸까?
어, 보인다. 이건 우와, 정말 큰데.
글쎄, 난 작은 것이 보이는데.
이건 새야.
음, 아니, 곤충 같은데?
그럼 우리 발을 굴러보자. 다 같이 발 굴러! <laughs> 풍뎅이가 숨어 있었어.
풍뎅이가 숨어 있었어.
아, 저것 봐. 부엉이야, 부엉이.
어?
부엉이?
부엉이?
레오도 참.
아무것도 없잖아.
어, 어 저기 부엉이라고.
어?
아이, 레오, 왜 자꾸 그래?
아, 정말이라니까.
어? 레오는 정말 장난꾸러기야.
레오는 정말 장난꾸러기야.
음.
<laughs>
음.